Girl, drop to the drop, drop to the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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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. Drop to the drop, drop to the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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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. Drop to the drop, drop to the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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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. Drop to the drop, drop to the dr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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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rl. Drop to the drop, drop to the drop.
안녕하세요. 모두누림 수영강사 조원철입니다. 오늘은 수평뜨기와 일어나기, 음파 발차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수평뜨기 후 일어나기. 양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어깨까지 내려와 앞으로 자연스럽게 넘어지는데 이때 발로 바닥을 가볍게 밀어줍니다. 이때 일어날 땐 팔을 핀 상태에서 허벅지 쪽으로 가볍게 당겨주며 동시에 양 무릎을 구부려 가슴 쪽으로 당겨주며 물속에서 시선과 몸의 방향이 정면으로 회복이 된 후 일어납니다. 이때 머리를 먼저 들어 올리려고 하지 않아야 하며 중심이 회복되기 전에 일어나려고 하는 경우엔 수심이 낮은 수영장에서도 물을 먹거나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이 동작이 숙달되셨다면 수평뜨기 이후 발차기로 앞으로 나아가 봅니다. 이때 팔과 다리를 과하게 벌리거나 손의 위치가 과하게 들리는 경우 몸이 가라앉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음파 발차기. 처음부터 이십오 미터를 완주하는 것보단 단계별로 음파 발차기 연습을 합니다. 음파 발차기 연습을 하시다가 힘들거나 물을 먹으면 일어나셔서 호흡을 하고 그 횟수를 늘려봅니다.
이때 시선을 과하게 앞을 보거나 머리를 너무 숙이면 코에 물이 들어가거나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하며, 호흡을 마시러 올라올 때 킥판을 눌러 턱이나 어깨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 다리가 가라앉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 조원철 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